집 잘 보고 있어. 또 비비탄 총 같은 거 가지고 놀지 말고 위험하니까. 알았어요. 비비탄 총 가지고 놀 나이는 이제 지났습니다. 우리는 저녁 먹고 올 테니까 영화나 한 편 보고 있어. 냉, 나 홀로 집에 있으니까 나 홀로 집에나 볼게요. 헤헤, 헤헤. 케빈은 웃겨. 내가 만약 케빈이었다면. 어? 이게 무슨 소리야? 서, 설마 도둑? 엄마! 아무도 없는 거 맞지? 없다니까. 아까 나가는 거 확인했어. 꼼짝 마! 뭐야, 애가 있었잖아. 꼬마야, 장난감 총 가지고 놀다가 아저씨들한테 혼난다. 얘 나홀로 집에 보고 있었네. 영화가 애들 다 망친다니까. 왜? 그걸로 우리 쫓아낼 수 있을 것 같아? 홀로 집에 있던 미국의 열세 살 소년이 이인조 강도를 물리쳤다는 소식에 전 세계가 깜짝 놀랐습니다. 아이가 이인조 강도를 물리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엄마의 산탄총 덕분이었다고 합니다. 이인조 강도가 문을 따고 침입하려는 것을 목격한 아이는 집에 있던 엄마의 산탄총을 가져와 인기척이 나는 쪽을 향해 쏴버렸고, 놀란 이인조 강도는 반사적으로 총을 쏘며 도주, 이 가운데 한 명은 총에 맞아 병원에서 치료를 받던 중 숨졌습니다. 총기 합법인 미국에서나 가능한 그런 일인 것 같네요.